무더운 더위속에 초복이 다가왔습니다. 성심당으로 유명한 대전에서 숨은 맛집 삼계탕과 닭도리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한민시장에 위치한 한민본가 누룽지 삼계탕은 바로 앞에 한 시간 공짜인 공영주차장이 있어 주차가 편리합니다. 누룽지 삼계탕이 여러 곳 있지만 한민시장에 위치한 이곳은 누룽지 삼계탕 위에 삼이 올려져 있어 몸보신 기운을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. 영은초절임과 직접 담은 김치, 된장에 찍어 먹을 수 있는 고추가 준비돼 있어 여름 보양식으로 제격입니다. 평양 숨두부 식당은 대전 동구 대성동에 위치해 삼 대가 운영하는 칠십 년 된 노포 식당입니다. 원래 육천 원 착한 가격의 숨두부 백반이 유명하지만 삼계탕과 오리백숙도 맛있습니다. 이 집 삼계탕은 걸쭉한 삼계탕이라기보다 인삼과 한약재를 넣은 맑은 삼계탕입니다. 정갈하게 차려진 김치와 깍두기, 풋고추 등 시골 반찬으로 정성이 가득했습니다. 대전 중앙로 시내에 있는 현대식당 닭도리탕은 대전에서 원래 맛집인데 성심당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성심당 주변 맛집으로도 더 유명해 웨이팅이 심해졌습니다. 십 분 정도 끓인 뒤 감자부터 먹으면 되고, 달콤하면서 매콤한 양념 국물에 끓이면 끓일수록 국물이 더 칼칼해지며 진해집니다. 닭고기를 얼추 다 먹고 나면 볶음밥으로 이어가면 됩니다.